이쪽 보게?
너무 조용한 거니? 말하면서 하시죠.
말해 뭐해? 아, 뭐 하는 거야?
뭐 하는 거니? 말을 안 가리고 있지.
말할게. 어쩌고저쩌고이러쿵저러쿵 어쩌고 아. <laughs> 못 찍는 건데? 나 진짜 예고도 없이 이렇게 찍는 거야?
응.
나한테 말 안 해줬잖아.
아, 그럼 안 찍어도 돼?
아니야.
계속 가리고 있고 그럼.
아니야. 뭐 찍는 건데? ASMR이야?
뭔
그러면 소리를 넣으면 안 되는데. 이거 사실 제몬이었습니다.
이거 사. ASMR 해볼래?
그래.
가까이서 해.
네. 다시 한번 넣고 꺼내 보도록 할게요.
1분. <laughs> 지금 1분. 1분. 지금 1분. <laughs> 실시간 될까?
그래?
좀비 가서 하자.
비고 좀.
비고 좀.
그러면 또 게임 안 하고 그것만 들여다보고 있을 거잖아.
해야지 게임을. 한다?
채팅만 보고 있을 거잖아.
근데 게임 해야지 근데. 할 거면.
뭐 어떻게 찍고 있었어? 야, 이거 찍는 거 좋다.
그냥 계속 세우고 있었어.